블리자드가 레저렉션 도입과 동시에 2010년 후 첫 캐릭 밸런스 패치를 하기로 했는데요. 그중 핵심이 비주류 스킬들을 활성화시키는 방안을 마련한다는 내용입니다. 즉, 비주류 세팅을 주류급으로 끌어올려준다는 내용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밸런스 패치로 떡상 예정인 캐릭터 5! 순전히 멀더 대가리에서 나온 생각이니 재미로 봐주시면 로또 되십니다. 그럼 순위 보시죠. 5위 불트랩신. 5위는 불트랩신인데요. 불트랩이란 화염을 내뿜는 트랩 사냥법으로 기존 강력한 번개 데미지 트랩으로 인해 분리수거를 당한 스킬 중 하나인데요. 이번 패치로 화염 쪽 스킬 활용도가 높아질 거로 예상되어 당당히 5위에 랭크합니다. 4위 폭발마. 4위는 폭발마인데요. 엥? 이런 게 있어? 라고 멀더 둥절 하실 건데요. 네, 없습니다. <laughs> 자, 비슷한 세팅이 있다면 극초반 인챔방에서 폭화를 쓰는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이번 패치로 인해 떡상이 예상되는 화염 쪽 스킬들이 떡상할 거로 보여집니다. 특히 범위 화염 공격인 폭발 화살의 활용성이 상당히 높아질 거로 예상되어 4위에 랭크합니다. 3위 불두루. 3위는 불두루인데요. 토네이도라는 어마무시한 물리 데미지 스킬과 허리케인이라는 강력한 콜드 데미지의 스킬들에 의해 무참히 짓밟혀진 스킬 쪽이 바로 화염 쪽 스킬 라인입니다. 맨땅 극 초반엔 활용도가 높아 사용을 많이 하지만 렙이 높아질수록 그리고 고난이도로 이동할수록 음스가 되어버리죠. 그래서 이번 패치로 떡상이 예상되는데요. 떡상 시 반드시 쿨 타임 조정도 필요해 보입니다. 2위 스로잉 바바. 2위는 스로잉 바바인데요. 다른 단어로 투척 바바라고도 하는 이중 투척 스킬을 던지는 무기를 활용하는 바바리안입니다. 바바 세팅 중 유일하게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육성법이지만 낮은 데미지로 인해 버림받은 스킬 중 하나이죠. 이번 밸런스 패치로 시너지를 받게 되면 원거리 공격이라는 이점으로 상당한 파괴력을 보여줄 거로 예상됩니다. 1위 빙결마. 대망의 1위는 빙결마가 차지했는데요. 룬워드 얼음과 빙결 화살을 사용하는 육성법으로 세팅이 어렵고 사냥 속도가 나오지 않아 기억의 저편으로 멀어진 육성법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실제 플레이를 해보면 빙결 화살은 상당한 위력을 이미 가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워낙 멀티와 속성의 실용성이 좋아서 잘 사용하지 않는 스킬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이번 패치로 떡상 예상 캐릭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유는 이미 엄청난 데미지를 가지고 있으며 추가 시너지를 받으면 더욱 강력해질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범위 공격과 광통 공격으로 더욱 시너지 빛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떡상 예상 캐릭 top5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예상하시는 떡상 캐릭이나 스킬, 아이템 등이 있으면 댓글로 예상해보세요. 꿈은 이루어집니다.